오늘 나의 제공하는 하이라이트 뉴스는 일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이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반대 의견, 그리고 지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에 대한 그들의 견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PSG는 1일 이하 한국 시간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3일 르아브르 원정 경기에서 한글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을 선수들이 착용하고 경기를 펼칠 예정이다. 이강인 영입으로 인해 한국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은 결과물 중 하나라고 구단은 설명했다. 구단 역사상 처음이라고 알렸다. PSG는 이강인 입단 후 홈구장을 찾는 한국 팬들이 20%나 증가했다. 또 한국은 이강인을 영입했던 지난 7월 이후 전자상거래 측면에서 PSG의 두 번째 큰 시장이 됐다고 했다. 이를 기념하고자 한글 유니폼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한 것으로 보인다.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 1 사무국도 지난달 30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PSG의 언더커버 슈퍼스타는 이강인이라며 파리가 이강인에게 열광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리그 1은 이강인의 셔츠가 미친 듯이 팔리고 있다. 그 근거로 이강인의 유니폼 판매량을 들었다. 킬리안 음바페, 우스만 뎀벨레보다 이강인의 이름이 더 눈에 띌 정도라고 놀라워했다. 그러면서 음바페의 유니폼보다 이강인의 것을 PSG는 더 많이 팔았다. 유럽인들은 아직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PSG는 진정한 슈퍼스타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덧붙였다. PSG는 한국인 선수 1호 이강인으로 인해 아시아 시장 마케팅 효과를 크게 얻고 있다. 리그 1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PSG의 홈구장에 몰려들고 있다면서 그 어느 때보다 아시아에서 PSG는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라고 감탄했다. 이강인은 지난 7월 스페인 라리가 마요르카에서 파리 명문 PSG로 이적했다. 그리고 구단의 복덩이로 빠르게 자리매김했다. PSG로 넘어오기 바로 직전 시즌 이강인은 스페인 라리가 마요르카에서 특급 활약을 펼쳤다. 라리가 6골 7도움, 리그 36경기 소화를 기록, 커리어 하이를 찍었다. 또 드리블 돌파 90회를 기록하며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레알 마드리드 112회에 이어 라리가 최다 드리블 성공 2위에 이름을 올렸다. 유럽 5대 리그로 범위를 넓혀도 4위에 달하는 놀라운 수치다. 날카로운 왼발킥과 환상적인 탈압박 능력은 물론이고 약점으로 지적받았던 수비력과 속도, 피지컬적인 면까지 보완하며 이강인은 수직 성장했다. 한때 멀어져 있던 한국 축구 대표팀에도 승선해 지난해 12월 막을 내린 2022 카타르 월드컵에도 다녀왔다. 이강인 활약엔 그에게 기회를 준 마요르카의 지분이 확실히 있다. 그리고 이강인은 PSG 눈에 들어 이적에 성공했다.
스페인 마르카 등에 따르면 이적료는 2,200만 유로, 약 314억 원, 다. 프랑스에 막 도착했을 때 이강인은 PSG에 합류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PSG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B클럽 중 하나이며 위대한 선수들 중 몇몇을 보유하고 있다. 나는 새로운 모험을 빨리 시작하고 싶다라는 소감을 전했다. 이에 PSG는 빠르고 기술적인 미드필더인 이강인은 변화를 만들기 위해 속력과 왼발 능력을 잘 활용한다. 그는 중앙이나 측면을 오가며 어떤 공격 위치에서도 뛸 수 있다라며 이강인은 지난 시즌 마요르카에서 6골 7도움을 기록하며 잔류의 핵심 역할을 했다. 이제 남은 것은 그가 최고 레벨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일뿐이라고 반겼다. 아래는 제가 정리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와, 대박이네요. 이강인 효과가 파리에서 이 정도의 타격을 줄 줄은 디귿디귿. 암튼 저 한글 유니폼이 나왔다는 건 3일 르아브르전에서 이강인 선발이 유력할 듯하네요. 유럽리그 팀에서 이와 비슷하게 일본어 유니폼 착용한 전례가 있는지 조금 궁금하네요. 음바페 7 너무 재밌겠다. 킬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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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PSG가 한글 유니폼을 키읔키읔 대박. 파리와 런던은 이렇게 다르구나. 히읗히읗. PL에서 큰 경기 전에 할배들 나와서 묵념 같은 거 하고 분위기 확 다운시키면서 시작하는 거 그런 거 좀 적당히 하자. 키읔 황의조 때 보르도 벤치마킹 리그앙은 이런 이벤트 잘 하는 듯. 보르도. PSG 토트넘은 이런 거 안 화남 10년 가까이 뛰었고 현 주장이자 레전드인데 PSG는 1일 한국 시간 기준 구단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중요한 소식을 전했다. 그들은 3일에 르아브르에서 열리는 원정 경기에서 한글 이름이 담긴 유니폼을 선수들이 착용하고 경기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PSG의 역사상 처음으로 이강인의 영입으로 이루어진 결과 중 하나로 설명되었다. 한국 기업들과의 협력으로 PSG가 얻게 된 결과물 중 하나가 이것이라고 구단은 설명했다. 또한 PSG는 이강인이 입단한 이후 한국에서 홈구장을 찾는 팬들이 20% 증가했다. 또한 이강인의 영입 이후 전자상거래 측면에서 한국이 PSG의 두 번째로 큰 시장이 되었다고 밝혔다. 이러한 성과를 기념하여 한글 유니폼 특별 이벤트를 준비한 것으로 보인다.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 1 사무국도 지난달 30일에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주목할 만한 발언을 했다. 그들은 PSG의 언더커버 슈퍼스타는 이강인이라며 파리가 이강인에게 열광하고 있다고 언급했다. 그들은 이강인의 유니폼 판매량을 근거로 들었는데 이강인의 셔츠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 킬리안 음바페나 우스만 뎀벨레보다도 이강인의 이름이 더 많이 언급되고 있다고 말했다.
덧붙여 음바페의 유니폼보다 이강인의 것을 PSG는 더 많이 판매했다. 유럽인들은 아직까지 이를 인식하지 못할 수 있지만 PSG는 진정한 슈퍼스타를 보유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PSG는 한국인 선수 1호 이강인 덕분에 아시아 시장에서 큰 마케팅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리그 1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PSG의 홈구장을 찾고 있다며 아시아에서 PSG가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언급했다. 이강인은 지난 7월 스페인 라리가 마요르카에서 PSG로 이적하며 그 구단의 중요한 일원이 되었다. 이강인은 PSG로 이적하기 직전 스페인 라리가 마요르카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쳤다. 그는 라리가 36경기에 출전해 6골 7도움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를 세웠다. 또한 드리블 돌파 90회를 기록하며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레알 마드리드 112회에 이어 라리가 최다 드리블 성공 2위에 올랐다. 유럽 5대 리그에서도 4위에 해당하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했다. 이강인은 예전보다 향상된 왼발 킥과 뛰어난 탈압박 능력은 물론 이전에 지적되었던 수비력과 속도, 신체적인 면에서도 개선되었다. 그의 활약은 그가 뛰어난 기회를 얻게 해준 마요르카의 지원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PSG는 그의 잠재력을 보고 이적에 성공했다. 스페인 마르카 등의 보도에 따르면 그의 이적료는 2200만 유로, 약 314억 원에 달한다고 전해졌다. 프랑스에 도착한 직후 이강인은 PSG에 합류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PSG는 세계적인 B클럽 중 하나이며 최고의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다. 나는 새로운 모험을 빨리 시작하고 싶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에 PSG는 빠른 속력과 기술적인 미드필더인 이강인은 변화를 가져오는 데 있어 속력과 왼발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한다. 그는 중앙이나 측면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며 지난 시즌 마요르카에서의 6골 7도움은 그가 팀에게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음을 보여준다. 이제 남은 것은 그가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는 것뿐이라고 말했다. 당일의 뛰어난 정보에 대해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의 의견을 전하는 동시에 채널 구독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지나 의견을 표현하도록 독려하고 있으며 이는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건설적인 댓글을 남깁니다. 커뮤니티의 요구와 욕구를 충족시키고 새로운 동영상을 제작할 동기를 부여하여 가치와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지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두에게 유용합니다.